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하루 새 이백사십육 명 늘어 닷새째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. 정부는 신천지 때보다 더 큰 위기라고 진단하고 내일 새벽 영 시부터 수도권 거리두기 이 단계를 강화했습니다. 사랑제일교회발 확진자가 엿새 만에 사백오십칠 명으로 늘었습니다. 서울시는 교회로부터 제출받은 명단에 없던 사백팔십여 명의 교인 명단을 확보해 소재 파악에 나섰습니다. 광복절 집회에 참석했다 체포된 사람 가운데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집회를 관리했던 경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경북 포항에 이어 경기 파주에서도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랑제일교회 신도가 병원을 무단 이탈했습니다. 사랑제일교회를 중심으로 한 교회발 코로나십구 감염이 전국으로 확산되는 양상입니다. 인천은 물론 전북 전주와 충남 천안, 부산에서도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지역 N차 감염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. 긴 장마 뒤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이어지면서 손님들이 줄어 전통시장 상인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외식업계도 매출 감소에 방역까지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.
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닷새 연속 세 자릿수를 기록한 가운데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내일 영 시부터는 수도권 교회들의 비대면 예배만 허용되고 클럽과 피씨방 등 고위험 시설은 운영을 중단해야 합니다. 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 누적 확진자는 사백 명을 넘어섰습니다. 방역당국은 이번 사랑제일교회 집단 감염 사태가 신천지 집단 감염 때보다 훨씬 더 큰 위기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여행업계는 고사 위기에 놓였습니다. 해외여행이 사실상 중단된 데다 정부의 고용유지 지원금도 곧 끊길 처지여서 대량 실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로 한반도 평균 온도가 크게 오르면서 각종 해충과 독성 동물이 늘어 갑작스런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 실태를 취재했습니다.